국내 배달 플랫폼은 편리하고 신속하다는 장점으로 인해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를 청소년들이 술, 담배를 거래하기 위해 이용하는 사례가 늘어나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술, 담배를 직접 살 수 없는 미성년자들이 비대면으로 물품을 받을 수 있다는 배달 플랫폼의 특징을 악용한 건데요. 실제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중학생 아들을 둔 여성이 용돈을 배달앱에 너무 많이 써 추궁했더니 담배를 배달했던 것이었다고 황당함을 토로했습니다. 또한 심부름 대행업체 종사자도 청소년이 분명해 보이는데 술, 담배를 사달라고 요청할 때면 난감하다고 호소했습니다. 대부분의 배달 플랫폼은 이런 경우에 대비해 배달 물품에 술, 담배가 포함돼 있다면 신분증을 꼭 확인해야 한다고 공지하고 있지만 현장에서 이를 지키는 경우는 많지 않다고 하는데요. 보통 비대면으로 물품을 전달하고 감시하는 사람도 없기 때문입니다. 한편 현행법은 청소년에게 술, 담배를 판매하거나 대리구매해서는 안 된다고 규정돼 있는데요. 하지만 허위로 성인 인증을 거쳐 비대면으로 주문할 경우 판매업주와 배달원 모두 이용자가 청소년임을 알기 어렵기 때문에 법적 책임을 묻기 어렵다고 합니다.